2년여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일 관계 악화와 엔화 약세 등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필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지난 4월 한국을 방문한 일본인 관광객이 20만 2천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36만 명으로 최고를 기록했던 지난 2012년 3월 이후 2년 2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30만 명대에 머물던 일본인 관광객은 한일 관계 악화와 함께 지난해 9월부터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여기에 엔화 약세와 북핵 위기까지 겹치면서 8개월 연속 마이너스 성장이 이어진 겁니다. 일본인 관광객은 남성이 23%, 여성이 40% 줄어들었는데 여성들이 북핵 위기 등에 더 예민하게 반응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관광공사 관계자는 일본인 관광객이 줄면서 한일 양국 간 항공 노선도
향기로운 차도 한 모금씩 삭막한 옥상이 주민 사랑방으로 변했습니다.
꽃을 좋아해요, 제가요. 생기기는 좀 이렇게 생겼지만. <laughs> 그러는데 얘네들이 사랑을 줄수록 잘 자라는 거예요. 막 주렁주렁 달리고 막 그런 게 너무 이제 좋아요. 예.
이웃집과 친밀한 관계가 없는데 이런 자리를 통해서 서로가 이웃 간의 화목도 다지고 그런 면이 좋습니다.
배꼽시계 울리는 점심시간. 어린이집 꼬마들이 식당이 아닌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100제곱미터 넘는 옥상 위에 별별 채소가 가득한데요. 단오날 머리감을 창포와 땅콩, 앵두나무와 파프리카 등 웬만한 식물원 부럽지 않은 옥상 정원입니다.
귀엽게 예쁘게 하루에도 10번씩 네 전화번호 지워보고 너를 또 지워보고 생각해서 지워보고 너의 번호 뒷자리에 내 가슴은 내려앉아 그렇게 통화하고 다시 또 미소 짓고 나는 네가 불안해 그게 불만인데도 자존심 다 때문에 말도 못해 이렇게 내가 아님 안 되는 남잔 나도 많은데 네가 숨기고 쓰는 문자가 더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쓰여. 귀엽게 예쁘게 널 내게 다가오게 만들래.
Ready? Sister and Brave Sound. Number one, the illest collaboration. Let's get it started.
I wanna rock, I wanna rock, I wanna rock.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rock it like this, rock it, rock it like this. 웃기고 환장했네. 무슨 사랑이 장난이니? 왜 자꾸만 맘대로 하는데? 네가 뭐 그리 잘났는데 내 맘 아프게 하니? 헛소린 집어치울래. 난 빌고 빌었어 니까 불행하라고. 속상해서 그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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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랬어. 난 빌고 빌었어 니까 망가지라고. It's party time, party time. 돌아보니 Step it up now. Oh, oh. 넘어지진 않을 거야 슬픔아 안녕. 진해지지 않을 거야 눈물아 안녕. 자신을 믿는 거야 한숨은 그만. 이깟 고민쯤은 웃으며 bye bye. 한 번 더 배웠어. I will never forget about you, yeah. 강하게 oh, 더 높게, yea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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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tep it up, step it up. 다시 시작이야. 템포를 올려서 맞추러 갈래. Step it up, step it up. 다 보란 듯이 그게.
You are my poison. You are my poison. 스며들어 내게 파고들어 빠져나올 수 없어. You are my poison. You are my poison. 무너뜨려 날 쓰러뜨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